팔월 이십구일입니다. 제가 여기에 저번, 저번에 한번 영상에 올게 감노꿀 때문에 이제 소비장을 한 장 빼내고 축소도 한 장 시킨다 했는데, 이 봉장에는 그걸 한 지가 지금 한 십 일 됐습니다. 한 십 일 됐는데 내용이 이제 대충 어떻는지 한번 봐보고, 처음에 삼 회로 맞춰놨던 것 갖다가 축소시키가 삼 회가 돼가 있고, 대부분이 삼 매, 사 매 한번 고릅니다. 오 매 되는 것도 이제 몇 통은 있고, 또 올게는 사실은 화분도 전에 가면 영 작게 들어온 것 같고, 들어오는 시기도 영 늦어진 것 같고 그렇습니다. 이제는 산란이 좀 제대로 되는 것 같네. 이게 여기 보면은 지금 새까맣게 까놓고 있는 거, 이거는 그 전에 끼고, 그 다음에 정리를 싹 하고 나서 삼매로 축소를 시키고 나서 요짝적으로 이짝적으로 이제 산란판이 형성이 되었습니다. 요것도 여름에 덮을 때는 산란이 뻐끔뻐끔만 했는데, 지금 구멍구멍 맞아 애벌레나 산란이 지금 다 돼가 있습니다. 전에 같으면 이 시기 같으면 이 봉판이 그냥 막 깨끗하게 이래 나왔는데, 올게는 사실은 좀 많이 안 좋습니다. 그러니까 다른 사람 이야기를 들어봐도 다른 사람들도 뭐 대부분 좀 그렇다 하고, 요거는 식량이 조금 모자라네. 음, 요, 예. 전에 같으면은 이 봉판이 깨끗하게 요래 놓았어야 되는데, 지금은 한 십오 일, 십 일, 십오 일 그 전에 산란이 좀 안 좋았기 때문에 뻐끔뻐끔만 이랬는데, 구멍 맞아 뻐끔한 구멍에도 지금은 산란은 다 돼가 있습니다. 화분도 이제 요 보면은 요거, 요거 찍어봐라. 화분도 이제 좀 도로고, 화분이 좀 도로는데도 전에 가면 화분이 영 적습니다.
요거는 식량이 조금 적은 것 같아서 조금 주고. 저쪽이야. 그렇지. 요거는 삼연대, 이 뭐 삼연대도 화분을 영 적게 먹었나? 아, 이건 하, 이 앞에 거는 삼매라고 화분을 전에 정리하면서 한 동아리만 주고 요거는 두 동아리를 주놨네. 요것도 살아있네. 나 그거하고 비슷하게, 앞장하고 비슷한 데가 있고. 전에 같으면은 이게 이런 참 원래 봉판 보면은 봉판 진짜 마음에 안 든다. 지금부터 지금부터 이 산란을 해도 요 구멍구멍 이제 한쪽으로는 이 보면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, 육십, 칠십 퍼센트는 봉판이 돼 있고, 그 다음에는 다시 산란을 하기 때문에 이 까놓고도 또 내나 이제 뻥뻥뻥이 계속 형성이 됩니다. 요거는 이제 조금 나아지는 것 같고, 어. 이것도 전에 한 장 더 척수로 시켜 부숴야 되는 긴데 산란판이만 해갖고 그대로 놔놨던 거니까. 이것도 식량이 조금 작은 것 같고.
이래갖고는 올게 벌이 영 안 불어나갔는데 구월 십일쯤 되면은 그다음에 이, 이짝 쪽으로 요, 여기 이는 뭐 강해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뭐 구월 십일 되면 충분히 정수가 한 장 더 가지고 있고. 그런데 예전에는 보면은 이게 오메가 들어가 있었으면은 제요 봉장에도 이제 오메되는 벌통이 몇 통 있는데 오메가 들어가 있었으면은 지금 좀 오메로 다 깨끗하게 다 밀었습니다. 그런데 올게는 삼회가 들어가 있어도 깨끗하게 못 밀고, 산란은 지금 이후에까지 요래 다 하고 있는데 깨끗하게 밀어줘야 되는데 깨끗하지가 못하고 뻐끔뻐끔하게. 그 다음에 이쪽 한 장 더, 한 통 더 붙. 요거는 또 삼매고, 지금 한 오십 퍼센트는 삼매로 맞춰지가 있고 오십 퍼센트는 삼매로 맞춰지가 있고 그런.
이 통 역시도 보면은 자, 여름에 산란을 갖다가 잘 못하기 때문에 잘 못해갖고 뻐끔뻐끔하게 그렇고, 요 위로 하고 요 밑으로 하고는 지금 산란이 다시 되어 있고 좀 깨끗하게 되어 있는 것 같고, 요도 보면은 봉판 몰고 나머지 쪽으로는 산란이 깨끗하게 되었습니다. 요 끝에 쪽으로 이렇게 쫙 보면은 끝에 요는 이제 깨끗하게 되는데, 이게 언제 끼고 하면은 첫 산란 받아갖고, 아, 첫 교매 갖고 산란했던 기간에 맨 밑에는 요쪽이 싶습니다. 그렇게 깨끗하게 놓고, 저도 보면은 밑에 쪽에는 깨끗하고, 요도 보면은 첫 교매가 산란 받은 기간에 요 부위 정도 되는 것 같고, 그렇게 아무래도 이제 조금 깨끗하게 놓고 중간에서부터 까놓고 있고, 까놓는데 이제 바로 산란하고 있고, 요도 그렇고, 예. 오히려 지금이라 보면은 요 석장짜리 벌이 넉 장짜리 저 앞통카마 벌이 더 많이 더 잘 불어나게 되어 있습니다. 산란해, 산란해 놓은 형태로 이렇게 봤을 때, 그러고 이제 제 봉장이 이게 어쩌다가 아는 분들이 이제 하면서 보면은 제 봉장 특징이 다른 사람하고는 이제 좀 많이 다른 게 가네. 어떤 게 있냐면은 봉장이 첫째 풀이 별로 없습니다. 저는 저는 이제 어, 뭐렇게 해야 되노? 또 이런 이야기 하면 또 멀어서 알아. <laughs> 그냥 어, 위에도 풀이 없고, 그 다음에 제 봉장 특징이 안에 한여름 벌통이가 덮어 키우는 게 없습니다. 무조건 이렇게 다 벗겨 안 하고 키웁니다. 알벌통 그대로 키우고 있고, 그 다음에 벌통이 이 벌통하고 이쪽 벌통하고 간격이 굉장히 좁습니다. 일 미터, 일 미터 이십 정도 되는데 굉장히 좁고, 그래서 손님이 오시면은 이제 벌 하시는 분들이 이래 오시가 보면은, 아, 벌로 이래 갖고 위에 키우노, 이래도 벌이 크나 싶습니다. 그래도 저는 이제 다른 사람 뭐 평균치 하면은 벌로 잘 키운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제 이, 이 봉장 몰고 이 봉장에는 가면은, 이 봉장에는 가면은 요하고 요하고 거리가 일 미터도 안 될 거예요. 한 팔십, 요 정도 될란가? 팔십, 칠십, 팔십 정도밖에 안 될 거고. 그래도 뭐 벌 잘 크고 있고, 또 여기 보면은 이 봉장에 벌통이 한 열 통 정도가 앞뒤로 좀 거꾸로 된 게 있습니다. 우리가 보통 벌통은 다 앞이 낮아야 된다고 이제 알고 있고, 뒤가 낮으면은 병이 많이 생긴다 하는데, 제가 해본 경험으로는 꼭 그런 것도 아닙니다. 꼭 그런 것도 아니고, 제 여기 봉장에 지금 한 열 통 정도가 이제 반대로 돼가 있는 게 있습니다. 요, 요거, 요거 살 찍어봐라. 이 벌통. 이 벌통도 이래 보면은, 이 벌통이 앞이, 앞이 높고 뒤가 낮습니다, 지금. 그래, 이거는 비 오면은, 비 오고 나서 바로 딱 뛰다 보면은 안에 요 물이 좀 고이가 있습니다. 물이 조금 고이가 있는데, 그래도 뭐 제가 키워보는 경험상으로는 뭐 요 자리에서 매년을 그런 식으로 키우기 때문에 큰 지장은 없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러고 제가 오늘 이제 이벤트를 조금 다시 하나 하려고 합니다. 저는 벌로 키우면서 영양제 같은 건 아예 안 쓰고, 약도 다른 사람 가면 뭐 영 작게 씁니다. 한 주위에 이제 다른 사람 약 쓰는 걸 비교를 하면은 한 반 정도밖에 안 쓰는 것 같고, 그래서 저번 이벤트하고 또 그 다음에 제가 물건이 조금 더 남았습니다. 남았는데 요번에는 라이프 자켓입니다. 라이프 자켓 이거는 부스병 치료제입니다. 그 다음에 비해피 영양제, 요거는 한 병 가지고 사양액 열다섯 말 정도.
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아예 안 써봤기 때문에 정확하게 모르겠고, 요 보면은 자 용법 용량 해가지고 나오가 있습니다. 그래가 쓰시면 될 것 같고, 여섯 사람한테 제가 이제 드릴 양이 있는데, 한 사람한테 한 사람당 비에피 두 병에 라이프 자켓 한 병입니다. 요, 요거 정확하게 나오고, 요래가 여섯 분한테 보내드릴 건데, 어, 한 한 달 전에 제가 이제 또 이벤트를 했었는데, 그때 당첨되신 분들은 안 하는 게 좋겠습니다. <laughs> 그 한 당첨되신 분들은 올해는 안 하고, 맹년에는 제가 뭐 혹시 또 여유가 있어 하게 되면은 그때는 드릴 수 있는데, 올해는 받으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겠고, 그 다음에 이걸 제가 이벤트를 하다 보니까 며칠 동안 계속 문자가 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래가지고는 안 되고, 이 전에 제가 해보니까 한 시간 안에 끝났습니다. 뭐 한 스무 명 정도, 열아홉 명한테 보냈는가 뭐 그래 보냈는데, 열아홉 명 보냈는가 스무 명 보냈는가 그래 보냈는데 한 시간 안에 끝이 났습니다. 그러니까 뭐 한 두세 시간 지나고 나서 이거 해봤자 당첨이 안 됩니다. 저는 가까운 사람이라고 이래 주고, 뭐 내하고 잘 지낸다고 주고 뭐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문자 오는 선착순으로 해가지고 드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제 생각에는 한 시간 안에 뭐 끝이 나지 싶습니다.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은 요 전화번호로, 전화번호 한 번 더 나오게, 요 전화번호로 문자로 주시면은 첫째 성함, 전화번호, 주소, 고래를 정확하게 좀 문자로 해가지고 주시면 제가 뭐 오는 대로 여섯 분한테 드릴 겁니다. 자, 이상입니다.